안녕하십니까. 자, 행정법 수험생 여러분. 어, 행정법은 어, 내년부터 모든 어, 과목에서, 모든 직렬에서 필수가 되잖아요. 그죠? 어, 물론 행정학도 상당히 중요한 과목입니다만, 행정법은 앞으로 영어나 국어 시험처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행정법에 대해서 어, 저는 상당히 뭐 기본서만 다섯 권 썼고, 그 다음에 문제집도 세 권, 그 다음에 판례집, 그 다음에 핵심 요약집에서 행정법만 해가지고 열두 종류 정도를 제가 책을 썼는데요. 어, 그만큼 어, 연구 경력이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어, 그리고 다른 과목도 뭐 제가 잘 맞춥니다만 행정법 같은 경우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맞췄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행정법이 나오는 시험 어, 분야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전에는 그냥 기본 이론에다 판례, 그죠? 가벼운 판례만 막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뭐 노량진도 보면은 지금 어, 행정법을 하겠다고 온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로스쿨 출신도 뭐 그다음에 고시 붙은 사람들 어, 한 스무 명 이상이 와 있습니다. 현재 스무 명 이상이 와 있는데 어, 문제는 뭐냐면 이 행정법이 하루아침에 이룰 수 없는 학문이라는 거예요. 어, 어제도 그, 어, 전 그 검찰총장 윤 총장이 그 텔레비 나와서 대담을 했어요. 뭐냐면 고시를 왜 열 번 만에 붙었느냐 이런 얘기죠. 어, 열 번이 왜 열 번 만에 붙었겠어요? 바로 행정법이 어려웠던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최근에 행정법이 어렵게 나오잖아요. 그죠? 아, 손도 못 댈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어렵게 나옵니다. 음, 지금 뭐 의외로 이제 행정학은 쉽게 나와요. 행정학이라든가 뭐, 어, 여타 과목은 엄청 쉽게 나오는데 행정법이 어렵게 나와요. 자, 이런 점도 알아두시고, 어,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제 공부할 것은, 에, 이, 이 뭐냐면 행정구제입니다. 행정구제. 행정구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데, 아, 물론 저 국가배상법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행정구제인데, 어, 자, 처음 공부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행정구제 보면은 손해전보라는 게 있어요. 손해전보. 어, 그 다음에 저 뭐가 또 있냐면은, 어, 행정쟁송이 있습니다. 행정쟁송. 이 손해전보에는 또 두 가지로 또 나눕니다. 어, 손실, 어, 보상이 있고요. 손해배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가 이제 행정법 공부하는 것과 여타 과목이 이제 공부하는 게 다르다고 그랬죠. 행정법은 스토리가 아닙니다. 행정법은 법규예요. 실정법 공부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 행정법은 실정법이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어, 법 규정을 공부하는 거예요. 상당히 딱딱합니다. 재미도 없어요, 사실은. 자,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어, 행정쟁송은 또 두 가지로 나누죠. 행정심판하고 아, 심판, 그 다음에 행정소송 이렇게 나눕니다. 자, 근데 우리가 행정쟁송에 대해서만 시험 과목 있는 또 우리가 직렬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행정쟁송 제도, 요 제도 자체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 자체가 어렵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번 시간에 다루는 것은 손해전보인데, 손해전보는 금전적으로 메꾸라 이런 뜻이죠. 금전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는 손실보상이 있는데 이거 적법한 처분입니다. 그 다음에 손해배상은 위법한 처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어, 이 손해배상에서 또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면, 어, 이 처분이 말이죠. 처분이 적법했느냐 부적법했느냐 이것도 따지지만, 어, 부작위냐 또는 작위냐 이걸 또 따집니다. 처분이 작위냐 부작위냐. 사실 어, 우리 법학에서요, 법학에서 작위와 부작위 개념이라는 게 엄청나게 큰 파트예요. 이게 어, 작위는 뭐고 부작위는 뭐냐, 여기에 대해서 어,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 그래서 작위라는 걸 제가 간단히 설명하자면 뭐뭐를 하는 것이다. 일단 이렇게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물론 뭐 법률적으로 우리가 작위를 설명하려면은 여러 가지 의미를 좀 두게 돼요. 그래서 작위는 뭐, 어, 능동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것이다. 부작위는 뭐 수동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도 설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초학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 없고요. 부작위는 뭐뭐를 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 않는 것. 자, 우리가 이제 행정학이나 행정법 공부할 때 같은 행정이잖아요. 근데 차원이 다르다고 그랬죠. 어, 행정학 같은 경우는 이 바다에서, 큰 바다에서 어, 무슨 뭐 어, 물고기를 잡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행정법은 어떠냐면 행정법은 어, 이 가두리 양식장이죠. 가두리 양식장에서 물고기를 기르는 것이다. 이런 어떤 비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어, 어렵습니다. 두 과목 다 어려운데 내년부터는 행정법이 더 어렵게 출제될 것이다. 지금도 어렵게 나오죠. 보통 문항이, 어, 문항이 보통, 어, 이 줄이 말이죠. 한 삼십 줄 나옵니다. 문제 하나가 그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행정법이. 자, 어, 그런데 이제 행정법이 조문이, 자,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지만은 행정법의 중요한 조문이 일곱 개라고 했잖아요. 그죠? 일곱 개. 그죠? 일곱 개 뭐가 있습니까? 어, 첫 번째가 이제 행정기본법. 이게 있죠. 어, 두 번째가 행정절차법입니다. 순서대로 하기, 중요한 순서대로 행정절차법. 세 번째가 뭡니까? 행정. 자, 우리가 행정소송법이 중요합니까? 행정심판법이 중요합니까? 행정심판법이 더 중요해요. 심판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뭡니까? 행정소송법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뭡니까? 개인정보보호법. 개인정보가 중요하죠. 여섯 번째는 뭡니까? 정보공개법.
일곱 번째 뭐예요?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 이거죠. 그래서 일곱 개예요. 자, 일곱 개의 조문인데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쉬운 조문이 아니에요. 이 한, 하나 자체가 어, 거의 한 권입니다. 한 권. 책 한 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조문만 가지고 생각하면은 얼마, 얼마 안 되죠. 그런 측면 그것도 알아두시고. 자, 조문이 일곱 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문제씩 쾅쾅쾅 나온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파트가 우리가 크게 보면 네 파트예요. 그래서 네 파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씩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것은 이제 행정구제인데, 어, 이것은 사후적 구제로 볼 수 있어요. 사후적. 이 사전적 구제와 사후적 구제 이렇게 나누는데, 사전적 구제는 행정절차법이라든가 이런 걸 위해서, 어, 이 나오는 것이 행정, 어, 사전적 구제고, 사후적 구제는, 어, 이런 행정구제법을 뜻합니다. 자, 어, 여러분들 이제 부작위의 손해보상, 어, 손해배상 보는데요. 어, 첫 번째 우리가 판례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가 어, 미니컵 젤리를, 어, 섭취하던 중 미니컵 젤리가 목에 걸려서 질식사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이런 경우에, 어, 이것은 부작위한 손해배상을 인정할까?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최근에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슬픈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 어떤 슬픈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어, 이 자식을 말이죠. 자식을 학대 내지는 살해하는 경우가 많이 지금 발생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지금 뭐 실직한 그 삼, 사십 대, 어, 실직한 삼, 사십 대가 많죠. 그 다음에 이제, 어, 헤어진, 이혼한 삼, 사십 대가 많지 않습니까? 어, 이런 분들이 자식들을 학대 내지는, 어, 이 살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요즘에. 자, 이런 문제. 어, 어제도 제가 이제 신문을 보니까, 어, 아버지가 딸을 이제 살해했는데, 살해해가지고, 어, 화장실 옆에 이제 박스, 그죠? 박스, 얼음 박스 속에 넣어놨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리고서, 어, 이, 그, 시어머니가, 시어머니가, 어머니죠. 어머니가 와서, 어, 누구, 누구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도망간 거 아니에요. 그 아버지가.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요즘에 그런 거 많습니다. 뭐, 창밖으로 뭐 이렇게 던진다든지 이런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하여튼 유기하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만, 결국엔 그거예요. 이 경기가 안 좋고, 여러 가지 측면, 이 국가 배상, 이런 거 관련 있은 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좀 강조드리는 거예요. 미니컵 젤리 사건. 알았죠? 아, 이 불쌍합니다. 지금, 어, 어린아이들이 상당히 불쌍해요. 자, 이런 거를 국가적 차원에서 빨리, 어, 이것을, 어, 극복을 해야지. 지금처럼 가다가는 큰일 나게 생겼어요. 인구, 안 그래도 인구 절벽, 절벽인데, 어, 지금 솔직히, 어, 젊은 사람들이 이 자식에 대한 어떤, 어, 교육에 대한 이런 생각, 이게 상당히 좀 조금 옛날에 비해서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자기 성질을 참지 못하고 그런 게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가요, 어, 그 다음에 경찰관이 이제 음주운전 단속 시에, 어, 음주 측정하고 나서 말이죠. 곧바로 이제 채혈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에, 이 나중에 음주운전, 음주운전 단속에 의해서 처벌을 하게끔 했거든요. 이런 경우에 부작용 손해배상을 인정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인정할 수 없죠. 자, 여러분들, 어, 판례를 공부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판례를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요걸 잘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가 이제 다음 페이지 보시면 구십팔 년 조선 녹두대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에, 요거 이게 바로 이적단체일까 이런 얘기입니다. 종전에는 이적단체에 대해서 어, 상당히 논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간첩자라든가 국가보안법을 적용해서 어, 감옥에 집어넣고 그랬었는데요. 어, 그러나 이제 현 정권으로 오면서 예를 들어 이겁니다. 북한 인민군이 또는 북한에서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지금, 예? 우리 대한민국 들어왔다. 그런데 옛날에는 어땠습니까? 간첩으로 신고해가지고 곧바로 쇠고랑 채웠죠. 근데 지금 현 우리 정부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북한도 동포라는 거예요. 북한 군인도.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안보가 더 중요하다. 자, 우리가 부작위한 어떤 손해배상 이거 공부하면서 안보도 우리가 생각해야겠죠. <clears throat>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건 되게 중요합니다. 에이즈에 걸린 겁니다. 에이즈. 자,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문제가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문제되는 것이 지금 백신에 대한 그 치료잖아요. 백신을 예방하고 치료인데 명확한 지금, 어, 이 행-, 정부의 어떤 방안이 없어요. 그래서 백신을 치료하자는 건지 아니면은 예방하자는 건지 여기에 대한 명백한 기준을 지금 못 세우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칠월, 유월, 칠월까지, 예, 지금, 어, 이 집단 면역 체계를 만들겠다고 장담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행정적으로 지금 더 지금 어렵게 됐잖아요. 그죠? 이런 문제. 다 이게 행정적인 문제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이거 의료행정이거든요. 이걸 좀 잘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 거기에 이제 따라가지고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즈 검사 결과 양성 판정됐다. 어, 그래서 자유로 보건당국의 관리를 벗어나서, 어, 특수, 어, 특수업에 종사했다는 얘기죠. 어, 예를 들어서 뭐 술집이라든가 이런 데서 근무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에이즈가 퍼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어, 이 검사기관, 검사기관의, 어, 국가배상 청구를 인정할까? 종전에는 안 된다고 봤어요. 천구백구십팔 년도는. 지금이야 뭐, 어, 에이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치료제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이 당시에는 한번 에이즈 걸리면 죽는 줄 알았죠. 지금은 치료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제가 알기로는 두 알에 천만 원쯤 간다는 것 같아요. 상당히 비싸죠. 어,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예, 과실의 객관화 경향이 있습니다. 과실의 객관화 경향이 있어요. 모든 걸 객관화해야 어, 과실을 인정할 수 있죠. 과실은 지난번에 뭐가 시험에 출제됐냐면 예견 가능성, 그 다음에 결과 회피 가능성이 시험에 출제된 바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하나 또 나옵니다. 그러면은 가해 공무원 있죠. 가해 공무원의 특정을 국가배상 요건으로 볼 수 있을까? 이게 문제입니다. 가해 공무원 어떻습니까? 자, 이건 별표 한 다섯 개 쳐야겠죠. 자, 행정법은 이 판례 문제가 잘 나오는데 판례가 어렵게 출제됩니다. 손도 못 댈 정도예요. 그래서 어, 이번에 이제 지방직 구급이죠. 지방직 구급 시험 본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물론 저한테 메일이 많이 왔더라고요. 보니까 어, 뭐 교수님 뭐 열심히 가, 가르쳐줘서 감사드립니다. 합격생들도 많았습니다. 국가직에서도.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시험장에 가니까 읽을 시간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문장이 길어요. 어마어마합니다. 뭐 문제 두 개가 보통 한 페이지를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 판례가 와르르 나오는 겁니다. 판례하고 조문이. 그래서 우리 수험생들이 엄청나게 고민을 해요. 그걸 제가 이번에 해결한 겁니다. 아시겠죠? 이번에 우리 기적을 위한 과외 천국에서 해결했어요. 그래서 어, 그 내용에다가 문제 좀 곁들이면은 만점이 나오는 겁니다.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대로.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요 얘기를 꼭 드리는 겁니다. 가해 공무원의 특징은, 특정은 국가배상 요건이 아니다. 엄청나게 중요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입증 책임 또는 거증 책임입니다. 피해자가 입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가배상법 쪽인데요. 손해배상과 이제 손실보상을 공부하는데, 어, 요즘에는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냐면, 이 종전에는 단일 테마 가지고 나왔어요. 그러나 지금은 이 복합적인 문제가 항상 나와요. 복합적. 무슨 얘기냐면, 지금 우리가 지금 국가배상법을 공부한단 말이에요. 국가배상법. 이걸 공부하는데 갑자기 대집행이 나와요. 이렇게 대집행. 이런 식이에요. 어, 이게 이제 행정하고 다른 점입니다. 행정법은, 행정학은 그냥 하나의 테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어, 니스카넨의 뭐 이배 법칙 이렇게 나오면은 하나인데, 행정법은 이렇게 네 가지가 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대집행이 완료됐다. 대집행이 완료됐을 때 국가배상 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죠. 국가배상 할 수 있어요? 없다는 겁니다. 이게 판례 태도가 되겠습니다. 자, 대집행은, 자, 행정법은 이 스무 개가 항상 나온다고 그랬죠. 일 번 문제 뭐라고 그랬습니까? 일 번 문제는, 어, 이 법률에 의한 법적 근거에서 우리가 행정처분을 할 수 있다. 그거죠. 어, 법률에 근거를 두라. 그 다음에 뭐, 어, 법률 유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신뢰보호. 이게 일 번 문제잖아요. 이 번 문제 뭡니까? 법, 공법관계, 사법관계. 삼 번은 뭐죠? 어, 삼 번은 수리라든가 그죠? 수리를 요하는 어떤 문제. 사 번은 뭡니까? 사 번은 뭐 대집행 이런 거죠. 근데 오 번은 행정입법 쪽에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한 육 번 정도는 소급효 금지 원칙, 여섯 가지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한 칠 번, 팔 번은 개인정보보호법, 그 다음에 정보공개법이에요. 그 다음에 한 구 번쯤에는 어, 뭐가 나오냐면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이라든가 이런 게 나와요. 그 다음에 십 번부터는 과징금, 과태료, 그죠? 십이, 십이 번. 어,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 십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 중에서는 어, 바로 저 하자승계가 나오죠. 십사 번. 십오 번은 어, 어떤 문제 나올 것 같습니까? 십오 번은 국가배상법 이 조와 칠 조와 이 조와 오 조가 나오는 거예요. 십육 번은 뭐가 나옵니까? 어, 행정심판위원회가 나오겠죠. 그럼 십칠 번은 뭐예요? 십칠 번은 행정소송법이나 행정심판법 조문이 그대로 나와요. 그 다음 십팔 번은 뭐 항고소송, 처분성 이런 거 나오고, 십구 번 정도에 당사자 소송, 마지막에 이십 번은 뭐냐면 준용규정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지금 이십 번까지 예상 문제를 했었죠. 행정법은 나오는 게 뻔합니다. 그래서 어, 뻔한데 뭐가 문제냐면은 종전에는 얕게 공부해도 됐죠. 그러나 지금 깊게 공부해야 돼. 예를 들어서 이거죠. 과실이다. 어, 종전에는 과실 그러면 그, 아, 주의 의무 위반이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의무 위반 이렇게 출제됐었는데 지금 어떻게 나옵니까? 결과 예견 가능성, 결과 예견 가능성 엄청 어렵게 나와요. 예견 가능성, 그 다음에 결과 회피 가능성 이렇게 나옵니다. 자, 종전하고 달라졌죠. 종전에는 그냥 과실 그러면은 주의 의무 위반이다 간단히 출제됐었습니다만 지금은 그게 아니고 결과 예견 가능성, 결과 회피 가능성 이렇게까지 출제되고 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과실과 또 뭐를 연결하냐면 환경을 또 연결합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환경 침해라든가 환경 오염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와 이제 관련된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 어, 폐기물이라는 게 있어요. 폐기물 어, 적정 통보. 적정 통보입니다. 이게 계속 출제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코로나 이 시대에 살다 보니까 어, 이 산업 구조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뭐 변호사랄지 뭐 이런 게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죠? 여러 명이 이제 예를 들어 가수도 좋았죠. 가수. 가수도 여러 명 모인 데서 또 노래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거리두기 몇 단계 지나니까 모일 수가 없죠. 어, 사실 저도 뭐, 어, 옛날에 이렇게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머리 좀 식힐 겸해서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또 작곡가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 친구는 가수가 됐습니다. 실제로. 어, 여기 강남 쪽에서 유명한 그 웨딩 회사의 이사까지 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어, 이, 이제 고, 이제 나이가 돼서 이제 그만 이제 그 이사를 이제 내려놓고 가수가 된 친구가 있는데 이름이 이제 장장출이라고 있습니다. 어, 이, 그 친구가 이제 데뷔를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코로나 시대 데뷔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 대중 앞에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못 맞췄어요, 이 친구도. 어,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걸 하고 싶, 뭐 이 아로, 아르바이트라기보다도 좀 취미 삼아 이제 가수가 좀 되고 싶었다는 얘기예요. 자, 어, 어쨌거나 이 폐기물, 지금 패러다임이 좀 바뀐다는 걸 여러분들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폐기물 적정 통보, 부적정 통보는, 어, 바로 이게 처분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처분성이 십팔 번에서 십구 번 요 정도라고 그랬죠. 여기서 한두 문제가 나온다고 그랬죠. 처분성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종전에 얼마 전에 나왔던 문제는 문화재 지정 처분, 그 다음에 문화재 지정 해제 처분, 이게 나왔었죠. 그리고 작년에는 또 뭐가 나왔냐면 이게 나왔어요. 어, 이 담배, 담배 소매 관리 처분, 그 다음 담배 소매하고 그 다음에, 어, 담배 일반 군에, 군에에 대한 허가, 이게 차이점이 나왔었고요. 어, 그리고 또 행정지도라든가 행정지도의 처분성, 그 다음에 행정지도를 했는데, 어, 위법성 조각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시험에 출제됐었습니다. 그래서 처분성에서 십팔 번 정도 십구 번 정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십 번 넘어가면서 당사자 소송을 한번 체크해요. 우리 행정법 항상. 어, 그래서 이제 퇴직연금 소송 같은 거, 이런 게 이제 시험에 이제 나왔습니다. 어, 행정학하고 완전히 공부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이 항상 공부해 주시고, 자, 어, 대집행 완료 시는 부정했다, 이렇게 일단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저, 이, 물론 이 행정법도 제가, 어, 지금 나올 곳은 한 칠십 군데 정도 된다고 그랬죠. 이 부분 알아두시고, 자, 판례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사백구 페이지입니다. 이전 고시입니다. 이전 고시에는, 어, 이 우리가 토지 수용했을 때, 어, 토지 수용하고 거기 살던 사람을 다른 곳으로 이사가는 고시가 아니겠습니까? 이 고시가 중요한데, 이전 고시가, 어, 효력이 발생하면은 어떻습니까? 어, 이 관리처분 계획. 여러분들 그 관리처분이라고 있는데 뭐냐면 이 도시 재개발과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재건축이라든가 이럴 때 이제 관리처분 계획안을 낸 거예요. 자, 어, 이 도시개발 또는 재개발 사업에서 관리처분 계획을 냈을 때, 그런데 이미 이전 고시가 효력이 발생했을 때는 이게 약발이 안 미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시기적으로 봤을 때 이것은 법률상 이게 없다는 것이 판례 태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 또 자주 나오는 것이 이제 군대 문제인데, 현역, 입병, 이병이고 그 다음에 모병입니다. 어떤 사람이 현역, 이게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현역, 현역 입병이 있는데 이 두 가지예요. 이렇게 입병 나오고서, 어, 어떤 사람은 마지못해 군대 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자발적으로 왔단 말이에요. 마지못해 간 사람은 여기에 대해서 소송을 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자발적으로 간 사람은 소송을 걸 수가 없다. 즉 법률상 이게 없다는 거예요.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행정법의 문제 흐름이 뭐냐면 자발적으로 갔느냐 아니면은 비자발적으로 갔느냐, 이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공부 방법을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어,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그리고 이제 원상회복에 이제 소이익을 인정하는 것도 있습니다. 어, 건축허가 처분이 에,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어, 건물 완공 후에도 여전히 어, 이 뭡니까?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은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런 판례가 또 있습니다. 그 정도 알아두시고. 자, 이쪽에 그리고 수용자와 관련해서 영치품도 나와 있습니다. 영치품. 자, 수용자 영치품에 대해서 자, 다른 교도소로 이송이 됐어요. 그러면 어, 여기에서 이제 법률상 이익이 있을까? 아, 있다는 것이 지금 판례 태도입니다. 아, 영치품 같은 경우는 내가 다, 예를 들어 공주교도소에서 뭐, 어, 다른 교도소, 뭐 김천교도소라든가 다른 교도소로 내가 갔어요. 그러면은 그 내가 영치하고 있던 물건을 내가 어, 소유권에 대해서 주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그렇죠. 아, 내가 죄는 졌지만 내 물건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행정법도 지금 뭐 많이 출제가 됩니다만 아까 설명한 대로 어, 이 항상 나오는 문제, 그걸 깊이 들어가야 돼요. 점수가 안 나오면 다 소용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